MBC 네트워크 뉴스입니다. 충북 충주시가 버스가 자주 들어가지 않는 농촌 지역에 전화나 휴대전화 앱으로 버스를 호출하는 콜버스 제도를 도입했습니다. 충북에선 청주에 이어 두 번째인데 시범 운영을 거쳐 충주 모든 읍면으로 확대된다고 합니다. MBC 충북 허지희 기자입니다.
삼십여 가구가 사는 충주의 한 마을회관. 마을 이장이 전화로 버스를 호출합니다.
면사무소 갈 건데요. 콜버스 좀 보내주세요.
마을회관 앞에서 사시는 거 맞으세요?
네.
혼자 가시고요?
아니요, 여기 어르신들 몇 분 계세요.
몇 분 가?
얼마 후 면사무소에서 대기하던 콜버스가 마을회관에 도착하고 어르신들을 태우곤 면사무소까지 운행합니다. 시내버스 운행이 하루 오 회 미만인 읍면의 농촌마을을 대상으로 시작한 충주의 콜버스 제도입니다.
할머니들이 이제 저기 자기 차가 없으니까 우리 면 소재지에 있는 병원을 갈 때 너무 좋을 것 같고 예방접종하러 갈 때도 좋을 것 같고.
전화나 휴대전화 앱으로 한 시간 전에 호출하면 콜버스가 각 읍면 내에서 지정된 승강장까지 태워다 줍니다. 요금은 기존 마을버스 요금으로 성인 기준 현금은 천 원, 카드는 구백 원을 그대로 받는데 운행은 기존 시내버스 회사 두 곳이 맡았습니다. 십오 인승 버스를 개조해 여덟 명까지 탈 수 있도록 했습니다. 마을 지정 택시와 달리 여러 사람이 한꺼번에 이용 가능하고 승강장을 경유해 추가로 승객을 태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대소원면 아홉 개 마을과 산척면 다섯 개 마을에서 시범 운행을 시작한 충주시는 올해 말까지 전체 지역으로 확대합니다.
일 단계는 대소원면과 산척면 두 개 면을 했는데요. 팔월 달에는 네 개 면을 더 추가하고 십일월 달에는 충주시 십삼 개 읍면 전체를 확대할 계획입니다.
한편 충주시는 이용률 저조 등의 이유로 오는 팔월부터 일곱 개의 기존 마을버스 노선 운행을 종료하고 네 개의 시내 소순환 노선을 새로 도입하는 등 일부 중복 노선을 축소했습니다. MBC 뉴스 허지희입니다.